네, 안녕하십니까. 예, 행운방송입니다. 아, 여기는 우리 내곡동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사저 앞입니다. 네, 서청대에서 우리 애국자님들하고 같이 어, 얘기하는 도중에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사저 어, 이제 나오시면 사저에 가실 텐데 어, 한번 보고 싶다고 그래서 같이 예, 집에 가는 길에 여기 사저에 들렸습니다. 네, 우리 애국자님 저 밑에는 어, 주영탁 쌤, 우파전사티비, 또 여기 애국자 한 분, 또 박 대장님은 지금 차에 계시네요. 박 대장님도 같이 오셨는데, 예, 저기 그리고 여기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예, 사저 예, 잘 보존하고 계십니다. 사저는 잘 계신 것 같고요. 예. 예. 네. 네. 어, 보니까 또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사저에 우편함이 하나 와 있네요. 우편. 예. 사저에 보니까 어, 우편함이 하나 와 있어요. 예, 이건 무슨 우편함 온 건데 이거는 우리가 어쩌고 뭐 만지면 안 되니까 그냥 예. 예, 지금 지금 전화하고 있어. 이분들 계속 하니까 전화하고 있어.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사저에는 예, 사저는 예, 안전하게 잘 보존되고 있고 우리 대통령님만 오셔서 편안하게 여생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사저에 오셔서 우리 대통령님 어, 통원치료 예, 다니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고 바람입니다. 예, 여기 대통령님 어, 사저의 가로등은 지금 예, 꺼져 있고요. 어, 원래 여기 가로등이 없었는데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가로등이 없었어요. 네, 환하게 지금 다 해놨네요. 예, 몇 개월 전에 왔을 때는 완전히 암흑 컴컴했답니다. 사람 얼굴도 안 보일 정도로.
수고하세요.
예, 이제 이거는 만들어 놨네요. 보니까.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저기 뒤에 뒷산, 예, 둘레길 저 뒷산에는, 예, 밤에는 이제 올라가기가 좀 그렇고, 예, 낮에 오면은 우리 대통령님께서 나중에 사저에 들어오시면 산책도 하고, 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한, 이제 애국자 한 분은 집에 가신다고 그러시네요.
네, 차에 계신. 네, 우리 대통령님 건강하셔서 꼭 우리 여기 사저에 오셔서 어, 편안한 여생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대통령님 어, 무죄 석방을 위하여 화이팅 하시고요. 네.